아이고, 잠깐만, 잠깐만, 아이고, 너 내려. 너가 앉을 자리가 아니거든.
이봐요, 당신 뭐예요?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?
기사님 빨리 출발, 출발. 야리끼리 그룹으로 가주세요.
당신 뭐야? 이 차 택시 아니거든. 빨리 내려. 왜 우리 집사람을 차에서 끌어내리는데?
아이고, 그러지 말고 제가 따따블 줄 테니까 빨리 출발해요.
내 마누라 지금 출산이 가까워서 병원에 가야 해. 그리고 이 차 택시 아니라니까. 빨리 내려. 내리라니까.
아, 그래요. 그런데 저도 엄청나게 중요한 계약을 해야 해요. 그리고 금방 애가 나오는 것도 아니잖아요. 뭘 그렇게 까탈스럽게 그러실까? 그러지 말고 제가 사례는 병원비 이상으로 따따블 줄 테니까 그냥 가자고요.
아, 이 여자 말 맞네. 이 차 택시 아니고 당신 내가 태워다 줄 아무런 이유 없어. 당신이 뭔데 왜 남의 마누라를 차에서 끌어내려? 아침부터 재수가 없으려니까.
아이고, 진짜 아저씨 정말 급하다니까. 애가 지금 나오는 것도 아니잖아. 정말 왜 그래? 진짜 너무하네. 제발 그냥 가줘. 가줘라.
이 정신 나간 여자야, 빨리 내려. 그리고 당신이 말한 야식끼리 그룹 길 막혀서 2시간 이상은 걸려. 내 마누라 병원 가야 한단 말이야. 빨리 내려 이 여자야.
그러니까 아저씨 내가 돈 준다고 하잖아. 왜 그렇게 말귀를 못 알아들어? 지금 애가 나오냐고? 안 나오잖아. 그냥 가줘라. 가줘요. 응?
아, 정말.
여보, 그냥 데려다줘요. 정말 급한 것 같은데 우리가 도울 수 있으면 도와주는 게 어때요? 저 아가씨 말대로 지금 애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. 저는 택시 타고 갈게요. 너무 걱정 말아요.
고마워요. 뱃속에 아기 정말 훌륭한 아이가 태어날 거예요. 복 받을 거예요.
그래, 알았어. 당신 너무 착해서 탈이야. 당신 태워다 주긴 하는데 기름값은 줘야 해. 세상엔 공짜는 없어.
알았어요. 당연히 줘야죠. 제가 따따블로 줄게요. 말 많이 하지 말고 빨리빨리 빨리 출발해요. 빨리빨리.
역시 당신은 날개를 숨기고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가 틀림없어. 이봐요. 도착했으니까 빨리 내려요.
응? 아 뭐야, 왜 이렇게 늦었어. 진짜 짜증나게 답답하게 운전하고 앉았어.
이 여자가 정말. 야, 이 여자야, 돈 주고 가라고.
돈은 무슨 돈? 너 때문에 늦어서 지금 계약도 못하게 생겼는데. 그리고 영업용 아니잖아. 너 신고한다. 까불고 있어. 그리고 너 마누라 병원 가야 한다면서? 빨리 너 마누라한테 튀어가라. 빨리.
야, 야, 저거 완전 쓰레기네 저거.
아이고, 꽝 부장님, 기사가 운전도 못하고 길도 잘 몰라서 늦었는데 또 돈 더 달라고 떼써서 그것 좀 처리하고 오느라고 늦었네요. 양해 좀 부탁해요.
아, 됐고 계약서 줘봐요.
Oh my god, 차에 두고 내렸나봐요. 빨리 가서 찾아올게요.
이거 당신 계약서 맞지?
어? 당신이 왜 계약서를 가지고 있어? 얼마짜리 계약서인 줄 알아? 잊어버리면 너가 물어줄 거야? 지금 돈 받으러 왔어? 내가 줄 거 같니?
아주 그냥 소설을 쳐쓰고 앉았네. 너 계약서 갖다 주려고 왔는데 고마운 줄도 모르고 막말을 하네.
썩 꺼져. 너랑 말하기 싫거든. 꽝 부장님, 이제 계약하시죠.
잠깐만. 아, 대표님 직접 오셨네요. 계약은 제가 하면 되는데요. 대표님, 우리 회사 제품인데 어떤지 점검해 주세요.
응, 제품 좋네.
아, 이분은 판매 협력사 대표 말짱왕이란 분이에요.
계약서 집어치워요. 이 정신 나간 여자랑 계약하고 싶은 마음 없으니까 짜장면이나 한 그릇 먹여서 보내요.
뭐? 당신이 뭔데? 너 잘 들어. 나는 어떤 물건이든지 아주 잘 팔거든. 나랑 일같이 안 하면 너 후회해. 알겠어?
웃기고 앉았네. 자기 세상에 빠져 사는 정신병자네. 너랑 계약 안 하니까 짜장면이나 한 그릇 먹고 가. 인간이 인간 같아야 상대를 해주지.
선행은 언젠가 반드시 돌아온다는 것 잊지 마세요. 구독, 좋아요.